안녕하세요. 뚜벅이로 전동 매출을 목표로 하고 있는 담소입니다. 오늘은 1월 30일이고요. 화요일입니다. 아직 엘리웨 상가예요. 여기에서 콜대기하러 왔고요. 7시 30분에 나왔습니다. 한 20여 분 정도 대기하다가 첫 번째 콜을 잡았고요. 서창동으로 갑니다. 이동 시간은 내비에 한 25분 정도 나오네요. 도착까지 하면 30분 좀 안 될 것 같아요. 조금 좀 섬 쪽 그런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모셔드리고 만수동 넘어갈지 아니면 서창동 먹자거리로 갈지 뭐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서창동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도화동에서 서창으로 오는 2만원짜리 콜은 방금 완료를 했습니다. 주차까지 해가지고 한 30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이제 서창 쪽 다리를 건너가서 먹자까지 가려고 하는데요. 거리로는 한 20여 분 정도 걸어가는 거리입니다. 가면서 콜을 좀 보려고 하고요. 1.6km? <laughs> 너무 걸어도 되죠 뭐. 하여튼 그쪽으로 이동해서 콜을 또 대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창 먹거리로 이동 중에 카카오콜로 서대문구 남가좌동으로 가는 37,000원 콜을 잡았습니다. 고객님과의 거리가 9분 거리에 있고요. 한 7분 정도, 8분 정도 도착한다고 말씀드렸고요. 모시고 남가좌동으로 넘어갔습니다. 근데 차가 좀 밀리네요. 내비치니까 한 40분 좀 넘게 나오네. 거기까지 가는데 한 30, 한 5분 정도면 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차가 좀 밀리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콜을 잡았으니까 수용을 해야 되겠죠? 일단 남가좌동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남가좌동으로는 37,000원짜리 카카오콜을 완료했습니다. 시간은 40분 정도 걸린 것 같고요. 여기 보면 콜이 상암이나 뭐 이런 데는 많이 뜨는데 요 근처에는 안 뜨네요. 한 2km 반경, 2km 거리에서 뜨고. 그래서 결론적으로 여기서 불광역 쪽으로 이동하려고 합니다. 옆에 버스가 오고요. 8분 뒤에 옵니다. 불광역까지 가는 거. 총 이동시간 30분 될 것 같고요. 그걸 타고 불광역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거기는 좀 좋은 기억이 있어서 좀 일단 불광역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버스 타고 상암동으로 이동하는 중에 버스에서 풍무동 콜 4만원짜리 잡았습니다. 경유가 하나 있는데 김포공항을 경유한다고 하는데 일단 가봐야 될 것 같고요. 거의 다 왔습니다. 가서 보시고 풍무동 넘어가겠습니다. 풍무동으로는 법인콜 4만원짜리는 완료를 했습니다. 시간은 한 30분 정도 운행한 것 같고요. 나쁘진 않았는데 위치가 지난번에 고립돼가지고 못 나갔던 풍무동이에요. 여기 지금 버스도 찾아보니까 버스도 없습니다. 발산역으로 가려니까 아예 없고요. 저기 풍무역이나 사후역 쪽은 있긴 한데 그것도 이제 두 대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시간 11시가 좀 넘었는데요. 어쨌든 그렇고요. 일단 사후역 쪽으로 이동하려고 하고요. 버스가 10분에 온다고 합니다.
지금 조금 빨리 이동해서 그걸 타고 사후역 쪽으로 이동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사후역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한번 말씀드리면, 지난번에 풍무동에 한번 갔었을 때, 이게 완전 끝자락이거든요. 인천 경계 쪽에 있는 쪽. 여기 탁송 같은 거 검색하면 탁송은 또 나온 경우가 있습니다. 단지 안에. 그 탁송을 타고 수락해서 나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한번 그렇게 해봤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좀 참고로 해서 이쪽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풍무동 완전 끝자락이에요. 검단 신도시하고 같이 붙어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버스 정류장 거의 다 왔으니까 타고 사우동 쪽으로 사우역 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버스 타고 사후역에 왔고요. 오면서 광명 하안동 걸 하나 놓쳤네요. 버스 안에서. 한동 하다가 놓쳤어요. 한 두 개 놓쳤는데 사후역이 좀 그래도 뜨긴 합니다. 지금 방금 육교 넘어가다가, 이 육교요. 넘어가다가, 진관동은 35,000원짜리 콜을 잡았습니다. 로지로 잡았고요. 손님은 뭐 2분 거리 앞에 있습니다. 공영주차장에. 근데 좀 전화니까 좀 더 걸릴 것 같다고 조금만 천천히 와달라고 합니다. 어쨌든 뭐 진관동으로 넘어가서 거기에 밑에 쪽에 불광동이에요. 가만 차량이 또 있으니까 뭐 불광동 가면 또 제가 어저께도 삼성동에서 말씀드렸잖아요. 거기 좀 장타가 좀 나오는 데라서 그쪽으로 또 이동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 진관동 넘어가 보겠습니다. 진관동 35,000원 콜을 완료했고요. 잔돈이 없어서 <laughs> 1,000원은 못 드렸는데 그냥 됐다고 하시네요. 1,000원, 그 36,000원 완료한 꼴이 됐습니다. 여기서 이제 연신내역하고 불광역 그쪽으로 이동을 해야 되는데 버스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없으면 걸어가야죠 뭐. 일단 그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방금 콜창을 보니까 콜이 1.2km 반경에 한 12,000원짜리 콜이 하나 있었습니다. 경찰서에서 뭐 근처에서 술을 먹고 있다는데 그거를 일단 잡았었습니다. 도보 20분 거리니까 뛰어가면 10분 안에 갈 수 있으니까 일단은 전화를 드렸죠. 그랬더니 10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디 계신데요? 그래서 은평 뉴타운에 있습니다. 20분 거리 나오는데 뛰어가면 10분 안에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랬더니 다시 전화드릴게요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뭐 다른 사람 부른다는 거 취소해달라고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근데 그래서 일단 제가 콜센터 전화했고 이런저런 얘기해서 빼달라고 했더니 콜센터가 하는 말은, 아, 너무 멀리 있는 거 잡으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아, 10분 안에 갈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랬더니 그렇죠. 근데 손님이 그냥 끊으셨길래 전화 드릴게요 하고 끊으셨길래 제가 기분이 좀 그런 것 같아서 제가 그냥 콜 빼달라고 지금 전화 드리는 겁니다 라고 하니까 별말 없이 그냥 끝내요. 네, 콜센터도 약간 네 가지가 좀 없죠. 좀 친절하게 했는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연신내역까지 버스가 하나도 없습니다. 가는 게 걸어서 가야 될 것 같고요. 한 40분 정도 거리가 되네요. 조금 서둘러 걸으면 25분, 30분 그 정도 갈 것 같습니다. 가면서 콜을 계속 쳐다볼 거고요. 콜 나오면 잡고 또 뛰어서 또 가서 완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연신내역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연신내역으로 도보하다가 바로 100m 앞에서 콜 떴습니다. 상암동 근처 향동동인데 상암동 DMC 쪽 근처입니다. 아까 출발했던데 여기 그쪽이고요. 아파트입니다. 가격은 24,000원, 운행시간은 한 20분 정도 예상합니다. 그래서 여기 바로 앞에 있으니까 <laughs> 그래서 모시고 또 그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그 댓글에 보니까 이런 댓글이 있더라고요. 뭐 영상을 보는데 뭐 어디 가면 탈출을 어떻게 하는지, 어떤 경로 했는지, 뭐 어떤 지역이 좋은지 뭐 이런 내용은 하나도 없다. 그냥 뭐 잡았습니다, 완료했습니다, 뭐 이런 말만 있다. 그래서 뭐 더 이상 영상 안 보겠다 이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제가 영상 찍을 때 제가 어딘가에서 실제로 이거 팩트잖아요, 팩트. 이거 하는 거 다 찍어서 얘기하잖아요. 걸어가는 것도 뭐 버스가 있다 없다, 어디까지 간다, 몇 분이다, 그런 게 다 정보죠. 뭐 어떤 게 정보입니까? 뭐 강의를 해야 되나요? <laughs> 일단 이렇게 찍는 것들이 다 정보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 뭘 탔다 지나갔다 이런 거 다 얘기하니까 그걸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다 왔습니다. 옆에 계세요. 이쪽이에요. 모시고 그쪽도 향동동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향동동 24,000원 콜 완료를 했습니다. 콜이 지금 상암동에 좀 몇 개 뜨네요. 거리가 좀 돼서 지금 차량은 없기 때문에 자전거가 되면 타고 가고요. 안 되면 도보로 해서 이동하고 거기서 콜을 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향동동 여기서 상암동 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상암동에서 금호동으로 오는 25,000원짜리 콜을 잡아서요. 가서 모시고 이쪽 넘어와서 완료를 했습니다. 잡았을 때는 영상을 못 찍었네요. 어디 넘어왔고요. 완료를 방금 다 했습니다. 지금 시간이 2시 52분. 여기 금호동이고요. 저 위쪽 약수역이 있는데 그쪽으로 갈지 아니면 이쪽에서 볼지. 콜이 하나씩 뜨긴 하는데 집 쪽 방향은 안 뜹니다. 일단 지상으로 올라가서 콜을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약수역 쪽으로 이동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한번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일단 금호동에서 신도림역이나 다른 데를 봐도 이렇게 심야버스가 여기는 없네요. 결론은 뭐 걸어가는 것밖에 방법이 없고요. 지금 이제 3시고 여기 경의중앙선 첫차가 5시에 시작합니다. 그래서 일단 제가 알고 있는 한남역 쪽 순산양대 그쪽에 아무래도 콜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좀 있으니까 어차피 첫 전철이 그걸 지나가니까 한남역에서도 5시 11분에 첫 차입니다. 그걸 타고 용산역으로 가서 용산에서 이제 1호선 타고 내려가면 되니까 한남역까지 여기서 1시간, 도보 1시간 거리네요. 코스를 보니까 아파트 단지나 시장을 좀 지나가네요. 그래서 그걸 쭉 걸어가면서 콜을 봐서 나오면 잡고 없으면 한남역에서 뭐 간단하게 도착하면 4시 좀 넘으니까 컵라면 하나 먹고 그러면서 이제 전철 타고 복귀하는 쪽으로 이렇게 길을 잡아보겠습니다. 뭐 이럴 때는 이 방법이 이거밖에 없어요. 뭐 그래도 뭐 다른 길도 없고 대중교통이 없으니까 여기는 그렇습니다. 일단 한남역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지금 한남동 유엔빌리지 근처에 다 와갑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고가거든요. 한남 고가. 이쪽이 천호동, 금호 쪽이고, 이쪽이 이제 한남동 방향입니다. 이제 유엔빌리지 있는 쪽으로 넘어가고 있고요. 좀 힘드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죠? 왜 이렇게 많이 걸어 다니냐고. 이유는 하나입니다. 걸어가다 보면 콜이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간혹 이런 데서 딴 기사는 오기 좀 어려운 자리, 그런 자리가 있기 때문에 그런 콜들이 있어서 그걸 좀 생각하면서 코스를 짜서 도보를 하고 있는 겁니다. 어차피 시간이 지금 뭐 제가 여기서 뭐 길에서 잠을 자거나 그럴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어차피 시간은 흘러가고 있고, 이러다 보면 또 복불복으로 걸릴 수도 있는 거니까 걸어가고 있는 겁니다. 한남역까지는 20여 분 정도 도보 남았고요. 거기까지 갈 데도 없으면 뭐 첫차 5시 11분에 옵니다. 그걸 타고 용산으로 가서 1호선을 타고 집으로 가는 거죠. 일단은 아직은 4시가 안 됐고, 예, 되는 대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laughs> 웃음밖에 안 나오는데. 여기 지금 유엔빌리지에서 내려가고 있고요. 한남 고가 밑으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어딘지. 여기입니다. 여기 이렇게 저 밑에가 한남 고가고 저쪽 순천향병원입니다. 방금 내려가다가 구월동 콜을 잡았습니다. 금액은 41,000원이고요. 티맵입니다. 남동구 구월동이고요. 가는데 1시간 좀 못되게 걸릴 거고요. 지금 현재 시간이 3시 57분. 손님과의 거리는 5분 거리입니다. 가서 모시고 구월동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인천 들어갑니다. 가면 이제 버스, 첫차 버스 시간 거의 맞을 테니까 버스 타고 집에 가면 됩니다. 이런 맛 합니다. 이런 맛. 이게 쪼는 맛, 이 쪼는 맛이 쪼는 맛. 이거. 주변에 기사가 17명 있었는데 제가 잡았습니다. 일단 구월동 넘어가 보겠습니다. 현재 시간 4시고요. 신당동도 뜨고 천호도 뜨고 콜이 한 두세 개 정도 뜨네요. 이쪽에 지금 보면은 불이 켜진 데도 좀 있습니다. 식당이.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이시죠? 불 켜진 거? 저쪽이 순천향병원이고 이렇게 나오는 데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오면 콜 잡고 집에 갈 수 있습니다. 여러 방 나오니까 늦게라도 이쪽으로 방향을 잡고 오시는 게 아무래도 유리할 것 같습니다. 한남동에서 구월동으로 오는 41,000원짜리 티맵콜은 방금 완료를 했습니다. 현재 시간이 4시 50분입니다. 여기 길병원이 있어가지고 그 앞으로 좀 이동을 해볼 거고요. 집으로 가는 거 검색을 해봐서 5시가 다 되니까 버스가 다닐 것 같습니다. 일단 검색을 해보고요. 길병원 방향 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구월동에서 동암역으로 오는 마을버스 타고 이동 중이에요. 십정동에서 동암역이죠. 동암역에서 용현동으로 가는 2만원짜리 카카오콜을 잡았습니다. 아, 마지막 콜이죠. 이런 것도 있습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용현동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동암역 십정동에서 용현동으로 오는 2만원짜리 카카오콜은 방금 완료를 했습니다. 현재 시간이 5시 40분 이제 끝났습니다. 콜이 없고요. 이제 집으로 가야죠. 버스를 타고 가려고 합니다. 알차게 하긴 했네요. 서울에서 시간을 좀 버린 게 좀 있고 상암에서 좀 버린 시간이 좀 있어서 좀 아쉬움이 있지만 그래도 마무리 마지막까지 좀 알차게 했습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이런 멘트 괜찮네요. 자, 이제 마무리 멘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추운 날씨에 대리운전 기사님들 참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대한민국의 모든 아빠들 화이팅입니다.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